65세가 넘어가면 거울 앞에 서는 시간이 길어집니다. 예전엔 안 그랬습니다. 아무 옷이나 걸쳐도 괜찮았고 화장기 없이도 환하게 웃을 수 있었죠. 하지만 이제는 같은 옷도 어쩐지 안 어울리는 것 같고 얼굴빛은 자꾸만 칙칙해지고 자꾸만 거울을 피해 걷게 됩니다. 그럴 때 문득 이런 생각이 듭니다. 나는 나이 든 사람처럼 보이고 싶지 않아. 조금이라도 밝아 보이고 더 건강해 보이고 싶어. 하지만 아이러니하게도 그 소망을 가지고 고른 옷 색깔이 오히려 당신을 더 늙어 보이게 만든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지금 이 순간 당신이 고르고 있는 옷 한 벌이 당신의 이미지를, 당신의 인간관계를, 당신의 자존감을 조용히 무너뜨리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겉모습은 단순한 외형이 아닙니다. 그 사람의 기분이자 그 사람의 마음의 상태이기도 하죠. 65세 이후 옷의 색 하나로 어울리는 모임이 달라지고 받는 시선도 달라지고 무엇보다 스스로 느끼는 자신감이 달라집니다. 이런 이야기 들으면 이제 외모 따위 중요하지 않다고 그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오래된 친구 모임에서 한 친구가 한껏 튀는 보랏빛 옷을 입고 나왔습니다. 그런데 그 옷이 그녀의 얼굴을 더 칙칙하게 만들고 왠지 모르게 몸도 더 둔해 보이게 하더군요. 그날 이후로 그 친구는 점점 모임에 얼굴을 비추지 않게 되었습니다. 혹시 그날의 옷차림이 그녀에게 마음의 상처를 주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더군요. 입는 색 하나, 그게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겠지만 우리 나이 땐 오히려 그 작은 디테일이 마음을 건드리고 사람 사이의 경계가 되기도 합니다. 프랑스 철학자 롤랑 바르트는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사람은 말을 통해 자신의 뜻을 밝히지만 옷은 자신의 무의식을 말해준다. 우리는 말을 조심하면서 살지만 옷의 색에 대해선 너무 무심했던 건 아닐까요? 그래서 오늘 당신께 드릴 이야기는 65세 이후 절대 피해야 할 6가지 색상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단순한 스타일 조언이 아닙니다. 이 색을 입는 순간 당신이 불편해지는 자리, 당신이 멀어지는 사람들, 그리고 잊고 있었던 자존감을 되찾는 실마리까지 이야기 속에 녹여서 하나씩 풀어가 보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로 피해야 할 색은 바로 순백색입니다. 깨끗하고 밝아서 좋을 것 같지만 65세 이후의 피부색과 가장 어울리지 않는 색이기도 합니다. 흰색은 젊고 혈색이 도는 피부에선 그 생기를 더 끌어올려주지만 노년의 피부에선 피부 속 푸르스름한 혈관까지 드러나게 하고 얼굴빛은 창백하게 만들죠. 게다가 흰색은 조명 아래선 반사돼 피부의 주름을 더 도드라지게 합니다. 이마주름, 팔자주름, 목주름, 당신이 애써 감추려 했던 것들이 오히려 더 도드라지는 순간이 생깁니다. 흰색을 즐겨 입던 송영자 할머니의 사연이 떠오릅니다. 늘 깨끗하게 다려진 흰색 셔츠, 흰 바지, 하얀 스카프까지 그렇게 정갈하게 입으시던 분이었죠. 그런데 어느 날 거울 앞에서 자신의 모습이 왜 이렇게 허옇고 죽은 사람처럼 보이느냐며 울먹이시더군요. 그날 이후로 그분은 톤 다운된 크림색이나 아이보리 계열로 옷색을 바꾸셨고 표정도 다시 밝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이처럼 색 하나 바꿨을 뿐인데 사람은 다시 마음속에 햇살을 들릴 수 있게 됩니다. 흰색이 절대 안 된다는 게 아닙니다. 다만 그 색이 당신의 얼굴을 더 창백하게 만들고 당신의 기운을 꺾고 있다면 과감하게 내려놓아야 한다는 겁니다. 순백의 고집을 자신의 깨끗함이라 착각하지 마세요. 그 깨끗함이 때로는 차가움이 되고 거리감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흰색 대신 당신의 온도를 살려주는 따뜻한 베이지, 크림톤, 피치 아이보리 같은 부드러운 색이 지금의 당신에게는 더 어울릴 수 있습니다. 당신은 지금도 충분히 고운 사람입니다. 다만 그걸 드러내줄 옷의 색을 찾지 못했을 뿐이죠. 이제는 자신에게 잘 어울리는 색 하나쯤 기꺼이 품고 그 색처럼 따뜻한 사람이 되셔야 할 때입니다. 둘째로 피해야 할 색은 어두운 회색입니다. 회색은 무난하고 단정해 보이지만 사실은 얼굴에서 생기를 빼앗는 가장 위험한 색 중 하나입니다. 우리는 나이가 들수록 자연스럽게 얼굴빛이 바래고 피부의 윤기와 탄력이 줄어듭니다. 이때 회색 계열의 옷은 그 모든 변화를 더 도드라지게 만들죠. 특히 차가운 회색, 먹색에 가까운 회색은 피부톤을 칙칙하게 만들고 얼굴의 그림자를 강조해 피곤하고 지쳐 보이는 인상을 줍니다. 이 말에 고개를 갸웃하는 분도 있을 겁니다. 회색은 어디에나 잘 어울리잖아. 차분하고 지적인 느낌도 나고. 맞습니다. 젊을 때는 그렇습니다. 하지만 65세가 넘은 이후라면 얘기가 달라집니다. 지금 당신의 옷장을 떠올려 보세요. 혹시 회색 니트, 회색 바지, 회색 점퍼 그런 것들이 늘 같은 자리에 걸려 있지는 않나요? 이야기 하나 들려드릴게요. 경기도 분당에 사는 강인숙 씨는 은퇴 후 늘 입던 회색 카디건과 회색 바지를 입고 매일 같은 산책길을 걸었습니다. 그 모습이 단정하긴 했지만 동네 사람들은 종종 이렇게 이야기했죠. 아, 저분은 참 외로워 보이네. 인숙 씨는 어느 날 딸아이의 권유로 연한 살구색 셔츠를 입고 나섰고 그날 처음 산책길에서 인사를 건네는 사람이 생겼다고 합니다. 그 사람은 이렇게 말했다죠. 오늘은 분위기가 좀 다르시네요. 얼굴이 환해 보이세요. 그 말 한마디에 인숙 씨는 집에 돌아와 옷장을 다시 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날 회색 옷을 죄다 꺼내 헌옷함에 넣으셨다 하더군요. 이처럼 우리가 입는 색은 생각보다 많은 걸 결정합니다. 그 색 하나가 오늘의 나를 밝힐 수도 가릴 수도 있으니까요. 당신의 존재는 회색이 아닙니다. 당신은 세월을 품은 따뜻한 사람이고 경험이 담긴 따스한 시선의 주인입니다. 회색이 줄 수 있는 지적인 느낌보다 당신의 표정을 환하게 밝혀주는 색, 그런 색을 고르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회색 대신 어떤 색이 좋을까요? 톤 다운된 브라운, 따뜻한 카멜색, 혹은 부드러운 올리브 베이지 같은 색은 회색처럼 무난하면서도 당신의 얼굴에 따뜻한 기운을 불어넣습니다. 중요한 건 옷이 사람을 바꾸는 게 아닙니다. 그 색이 당신의 기분을 바꾸고 기분이 당신의 표정을 바꾸며 결국 사람과 사람 사이의 분위기까지 바꾸게 된다는 것이죠. 심리학자 카를 융은 말했습니다. 색은 무의식의 언어이며 내면의 감정을 드러내는 창이다. 지금 당신의 옷이 말하고 있는 건 무엇인가요? 그 색은 지금의 당신을 정확히 보여주고 있나요? 혹시 예전의 습관으로 그저 무난해서 입는 색은 아니신가요? 이제 당신도 바꾸셔야 합니다. 남의 눈이 아닌 당신 스스로를 위해서요. 좋은 옷은 많지만 당신에게 진짜 좋은 옷은 당신을 환하게 비추는 색입니다. 사람이 늙어서 우울한 게 아니라 색을 잃었기에 우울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색은 감정이고 감정은 삶을 움직이는 힘입니다. 오늘 회색 옷 한 벌 당신의 삶에서 내려놓아 보시겠어요? 셋째로 피해야 할 색은 검정색입니다. 검정은 절제와 권위를 상징하는 색입니다. 고급스럽고 깔끔해 보이는 효과도 있죠. 하지만 65세 이후의 삶에서는 이 검정이 칼날처럼 날카로워져 당신의 얼굴을 자르듯이 표정을 깎아내는 색이 됩니다. 검정색 옷은 얼굴과의 대비를 극단적으로 만들어 피부를 더 어둡고 칙칙하게 보이게 합니다. 눈가의 주름, 입가의 그늘, 모든 것들이 더 선명하게 드러납니다. 게다가 검정은 사람과 사람 사이에 보이지 않는 벽을 세우는 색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장례식장에선 왜 다들 검정 옷을 입을까요?
경건함도 있지만 감정을 감추고 상대와의 거리를 두기 위함이기도 하죠. 이런 색을 일상에서 자주 입는다면 당신은 무의식적으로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한 발짝 멀어지게 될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한 연구에 따르면 노년기에 검정색 계열의 옷을 자주 입는 사람일수록 우울감을 더 자주 느끼며 사회적 활동에도 소극적인 경향을 보인다고 합니다. 경남 통영에 사는 윤금자 씨는 남편을 떠나보낸 이후 평소에도 검정 옷만 고집하셨습니다. 검정 치마, 검정 카디건, 검정 모자까지. 그녀는 말했습니다. 이 옷을 입고 있으면 괜히 어울리지 않는 자리에 가고 싶지도 않고 사람들 눈도 덜 마주쳐도 되는 것 같아서. 하지만 시간이 지나며 그녀는 점점 외로움에 갇혔고 아무도 손 내밀지 않는 세상에 스스로를 가두고 말았습니다. 결국 딸의 간곡한 부탁으로 한 번은 진달래 핑크색 스카프를 둘러보았습니다. 그날 동네 시장에서 처음 보는 아줌마가 오늘 어디 나가세요? 얼굴빛이 참 좋아요. 그 말을 듣고 금자 씨는 눈시울이 붉어졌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몰랐습니다. 검정 옷이 얼마나 무거운 그림자를 우리 마음에까지 드리우고 있었는지. 검정 대신 톤 다운된 파우더 블루, 은은한 연보라색, 부드러운 옅은 브릭색 같은 은은하면서도 생기를 주는 색이 당신을 감싸주는 배경이 될 수 있습니다. 당신은 이제 감춰야 할 사람이 아닙니다. 당신은 드러내야 할 시간입니다. 그 세월만큼의 따뜻함을 당신의 옷으로 말해줘야 합니다. 검정 옷으로 자꾸만 숨고 있다면 그건 색의 문제가 아니라 마음의 문이 아직 닫혀있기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공자의 말이 떠오릅니다. 군자는 색을 다투지 않고 그 속뜻을 드러낸다. 이제는 색으로 싸우지 말고 색으로 당신을 드러내야 할 때입니다. 다정하게 따뜻하게 당신의 삶에 어울리는 색으로 그저 아무거나 걸치는 하루에서 나를 위한 한 벌의 옷을 고르는 하루로 그 변화는 오늘 아침 옷장 앞에서 시작될 수 있습니다. 넷째로 피해야 할 색은 형광색입니다. 나이가 들면 밝은 색이 필요하다고 해서 형광빛이 도는 강한 노랑, 형광 초록, 형광 핑크 같은 옷을 선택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하지만 형광색은 당신을 눈에 띄게 만들 수는 있어도 아름답게 보이게 만들지는 않습니다. 형광색은 빛을 반사하는 성질이 강해 피부의 노화나 주름, 기미 등을 오히려 더 부각시킵니다. 그리고 그 강한 색감이 시선을 얼굴보다 옷에 먼저 머물게 하죠. 즉 당신이라는 사람보다 당신이 입은 옷이 먼저 보이게 됩니다. 그건 결코 좋은 일은 아닙니다. 우리는 나이 들수록 자연스럽고 부드러운 인상을 원합니다. 편안해 보이고 따뜻한 사람이 되고 싶어 하죠. 하지만 형광색은 그 따뜻함과는 전혀 반대편에 있습니다. 서울 은평구에 사는 박혜숙 씨는 평소 늘 무채색 옷만 입다가 어느 날 큰맘 먹고 형광 핑크색 상의를 구입했습니다. 그녀는 새로운 자신을 만들고 싶었습니다. 밝아지고 싶었고 사람들과 잘 어울리고 싶었죠. 하지만 막상 동네 마실에 나갔을 때 지나가는 이웃들의 시선이 오히려 불편하게 느껴졌다고 합니다. 너무 튀었나 봐요. 자신감 있게 나섰는데 오히려 숨고 싶어졌어요. 그녀의 말에서 우리는 무엇을 느껴야 할까요? 나이 든 우리가 입는 옷은 사람을 압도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감싸야 합니다. 지나치게 눈에 띄는 형광색은 그 자체가 방해물이 되고 당신의 여백과 고요함을 가려버리죠. 자신감은 눈에 띄는 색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어울리는 색에서 나옵니다. 그렇다면 어떤 색이 더 좋을까요? 형광 노랑 대신 연한 머스타드, 형광 핑크 대신 차분한 살구빛, 형광 초록 대신 올리브 그린 같은 톤 다운된 자연의 색이 훨씬 부드럽고 더 고급스러운 인상을 줍니다. 색은 감정의 언어다. 이 말은 화가 바실리 칸딘스키가 남긴 표현입니다. 형광색은 우리의 감정에 과도한 자극을 주고 그 감정은 때때로 우리를 더 불안하게 만듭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오늘 당신이 선택한 색이 당신을 편안하게 해주었는지 아니면 괜히 더 신경 쓰이게 만들었는지. 옷이 부담이 되는 순간 우리는 그 옷에 끌려다니기 시작합니다. 이제는 옷에 끌려다니는 삶이 아니라 내 감정에 맞는 옷을 입는 삶을 살아야 할 때입니다. 당신은 튀는 사람이 아닙니다. 깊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 깊이를 너무 밝은 색으로 덮지 마세요. 오히려 은은한 빛이 당신의 매력을 더 진하게 드러낼 수 있습니다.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당신에게 어울리는 색은 당신이 조용히 빛나는 그 순간 가장 자연스럽게 찾아올 겁니다. 다섯째로 피해야 할 색은 진한 남색입니다. 남색은 단정하고 고급스러운 색입니다. 어느 모임에 가도 너무 튀지 않고 안정적인 느낌을 주죠. 그래서인지 나이 들수록 이 색을 자주 선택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그 남색이 너무 진한 경우입니다. 진한 남색은 검정처럼 어두운 느낌을 주면서도 청명한 기운을 담고 있어 입는 사람의 에너지에 따라 그 인상을 확연히 달리합니다. 예전보다 눈빛이 흐려지고 피부의 윤기가 줄어든 나이에는 진한 남색이 얼굴의 생기를 빼앗고 무거운 인상을 심어주기 쉽습니다. 특히 광택 없는 울 소재의 남색은 얼굴 전체를 더욱 칙칙하게 만들고 주변 조명에 따라 표정이 어두워 보이게 합니다. 서울 마포에 사는 김재순 씨는 퇴직 이후 모임이나 외출이 있을 때면 늘 남색 블레이저를 입고 나섰습니다. 이 옷을 입으면 덜 늙어 보이는 것 같아서요. 정돈된 느낌도 나고 실패하지 않는 색이라 믿었죠. 하지만 모임 사진 속의 자신을 보고 깜짝 놀랐다고 했습니다. 다른 사람들보다 혼자만 침울해 보이더라고요. 그게 색 때문이란 걸 그때 처음 느꼈어요. 그 이후로 재순 씨는 남색을 대신해 은은한 연청색 셔츠나 카키빛 점퍼를 입기 시작했고 지인들에게 자주 듣는 말도 달라졌습니다. 얼굴이 더 밝아졌어요. 요즘 뭔가 좋은 일 있으세요? 이렇듯 색은 내 삶의 분위기를 만들고 나를 바라보는 시선을 바꾸며 결국 내 안의 기분까지 바꿉니다. 진한 남색이 당신에게 주는 느낌이 안정이 아니라 침묵이라면 이젠 다른 색을 입어야 할 때입니다. 색은 단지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라 기억에 남는 향기 같은 것입니다. 한 번 만난 사람의 옷색에서 그 사람의 인상을 오래 기억하게 되는 것처럼 당신도 당신을 가장 편안하게 보여줄 수 있는 색을 찾아야 합니다. 진한 남색 대신 데님 블루, 라이트 네이비, 파우더 블루 같은 색상은 남색의 안정감을 유지하면서도 더 부드럽고 건강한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좋은 옷은 사람의 내면을 덜어내는 것이 아니라 내면을 감싸는 배경이 되어야 한다. 이 말은 패션 디자이너 한혜자 씨가 강연 중에 한 말입니다. 옷은 당신을 대신 말해주는 언어입니다. 그리고 그 색은 그 언어의 감정이죠. 당신은 더 이상 무채색의 그림자가 아니라 빛이 있는 사람입니다. 지금 그 빛을 감싸는 색을 입고 계신가요? 진한 남색의 무게에서 벗어나 조금 더 편안하고 조금 더 부드러운 하루를 선물해보세요. 단지 색 하나 바꿨을 뿐인데 관계가 부드러워지고 말투가 바뀌고 스스로의 얼굴이 편안해지는 날이 올지도 모릅니다. 여섯째로 피해야 할 색은 강한 레드입니다. 붉은색은 생명력의 상징입니다. 젊음의 기운, 활기찬 에너지, 어쩌면 노년기에 가장 필요한 요소죠. 하지만 그 붉음이 너무 진하고 너무 강할 때는 오히려 당신의 삶을 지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강렬한 레드는 시선을 확 잡아끄는 대신 그 안에 담긴 깊이를 가릴 수 있습니다. 특히 65세 이후의 얼굴에선 그 붉음이 피부의 붉은 기운이나 홍조, 잡티 등을 강조해 부담스럽고 화가 나 보이는 인상을 줄 수도 있습니다. 서울 강동구에 사는 한정혜 씨는 젊은 시절부터 레드를 좋아했습니다. 강렬한 색이 자신을 더 돋보이게 한다고 믿었죠. 은퇴 후 무언가 자신을 되찾고 싶다며 다시 붉은색 원피스를 꺼내 입었을 때 거울 속의 모습은 그녀가 기억하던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어딘가 모르게 더 나이 들어 보이고 왠지 초조해 보였어요.
그녀는 결국 진한 와인 컬러나 버건디 계열로 색을 조금 눌러 입기 시작했고 그때부터 사람들의 시선도 훨씬 따뜻해졌다고 합니다. 붉은색은 좋은 색입니다. 하지만 나를 강하게 보이게 하려는 목적이 아니라 나를 따뜻하게 보여줄 수 있는 방식으로 입어야 합니다. 색은 표현이 아니라 분위기입니다. 그리고 분위기는 그 사람의 삶과 마음을 조용히 비추는 거울이 됩니다. 너무 강한 레드는 그 거울을 깨뜨릴 수도 있습니다. 말투가 부드러운데 옷이 날카롭다면 그 사람을 보는 시선은 헷갈리기 마련입니다. 대신 붉은 계열 중에서도 톤이 다운된 컬러, 예를 들어 장밋빛 핑크, 말린 장미색, 브릭 레드, 와인빛 레드처럼 은은한 색들은 노년의 얼굴에 고운 홍조처럼 스며들며 우아한 기운을 자아냅니다. 중요한 건 색이 나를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색이 내 감정을 포근히 감싸야 한다는 점입니다. 철학자 루트비히 비트겐슈타인은 말해질 수 있는 것은 명료하게, 말해질 수 없는 것은 조용히 드러내야 한다고 했습니다. 색은 바로 그 말해지지 않는 감정을 조용히 드러내는 방법입니다. 당신은 말없이도 온기를 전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 온기에 맞는 색을 입어야 당신이 가장 아름답게 드러날 수 있습니다. 이제 옷장 앞에서 한 번 더 고민해 보세요. 이 색이 나를 환하게 보이게 하진 않을까? 이 색이 사람들과의 거리감을 만들진 않을까? 이 색이 내 마음을 편하게 해주고 있는가? 색은 결국 사람과 사람 사이의 말없는 언어입니다. 색이 당신의 인상을 만들고 그 인상이 당신의 관계를 만들고 그 관계가 당신의 하루를 결정합니다. 그러니 지금 그 색 하나 바꾸는 것만으로도 당신의 일상이 훨씬 따뜻하고 훨씬 부드러워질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65세 이후 절대 피해야 할 6가지 색상에 대해 하나씩 이야기 나눠보았습니다. 첫째, 순백색. 깨끗해 보이지만 피부를 창백하게 만들고 주름을 도드라지게 해 당신의 표정을 메마르게 합니다. 둘째, 어두운 회색. 무난한 듯 보이지만 피부의 생기를 빼앗고 당신을 우울하고 외로워 보이게 만듭니다. 셋째, 검정색. 고급스럽지만 사람과의 거리를 만들고 마음을 닫게 하는 색입니다. 넷째, 형광색. 젊어 보이려는 마음이 오히려 부담이 되어 돌아오며 자연스러움과는 멀어집니다. 다섯째, 진한 남색. 정갈하지만 표정을 가리고 당신의 따뜻함을 숨겨버립니다. 여섯째, 강한 레드. 생기 있어 보이고 싶어 선택하지만 오히려 감정을 왜곡시켜 지친 인상을 남깁니다. 이 6가지 색은 우리의 삶에 있어 무언가를 덮는 색입니다. 숨기고, 감추고, 거리를 만들고 때로는 무리하게 자신을 강하게 보이려는 욕망이 묻어나죠. 하지만 나이 듦은 덮는 것이 아니라 비추는 과정입니다. 겉을 덮기보다는 속을 드러낼 수 있는 색, 우리의 온기와 삶의 여백을 자연스럽게 보여줄 수 있는 색, 그것이 진짜 나를 더 젊고 더 건강하게 만드는 방법입니다. 이제 옷장을 정리할 시간이 왔습니다. 단지 오래된 옷을 버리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어울리지 않는 색들을 하나씩 놓아주는 시간입니다. 당신이 지나온 시간만큼 당신은 고요하고 따뜻한 사람입니다. 당신이 선택하는 색은 이제 누군가에게 위로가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위로는 당신 스스로에게도 건네는 선물이 되어야 합니다. 파스텔톤의 미소, 부드러운 베이지의 온기, 은은한 올리브빛의 여백. 그 속에서 당신은 다시 피어나고 당신의 하루는 다시 빛을 품게 될 겁니다. 이 방송이 당신의 옷장에 조금의 변화라도 불러왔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변화가 당신의 얼굴을, 당신의 삶을 한결 부드럽게 감싸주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옷장 속에는 지금 어떤 색이 걸려 있나요? 혹시 말없이 당신의 마음을 눌러왔던 색은 없었나요? 지금 이 댓글창에 여러분이 가장 좋아하는 색, 그리고 가장 내려놓고 싶은 색을 함께 나눠주세요. 이야기를 나누는 그 순간 우리는 함께 젊어지고 함께 따뜻해질 수 있습니다. 마음의 색이 예쁜 사람, 그 사람이 진짜 아름다운 사람입니다. 이번 이야기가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당신의 옆자리에 늘 이런 이야기가 함께하길 바라며 다음 시간에도 조금 더 따뜻한 시선으로 당신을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지혜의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